가위, 가위, 가위. 호! 아, 졌다. 형이 오늘 우리 그 <laughs> 아유, 오늘 학교 재밌었어?
과제다. 응.
뭐 했는데?
실로폰 쳤어.
실로폰? 잘 쳤어?
응.
무슨 노래 쳤는데?
기억이 안 나.
기억이 안 나? 네가 친 것도?
응.
알겠어. 하민아. 태경아, 손 씻고 먹어야지. 청결하게 먹어야지. 뭐 하는 거야? 어?
아빠, 근데 청결이 뭐야?
청결?
응.
그게 한문인데 맑을 청순 아니
아이들과 같이 대화하다 보면 아이들에게 어려운 말들이 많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아무튼 한문인데 풀을 청
원래 모르잖아.
알거든?
모르거든.
넌 알아? 너 한문 알아?
나 알아.
네가 뭘 알아?
나도 알아.
뭔데? 뭐 있는데 아는 거 있어?
나 먼저 말한다.
해? 누가 더 많이 아나?
사실 한자가 우리말 어휘의 70% 이상을 차지한다고 하는데요.
물수, 오?
아이들에게 한자 공부도 이제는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하늘천 나왔다 너.
흑토.
흑토! 자, 암튼 홍태경의 승리! 와, 태경이, 와, 너 머리 큰 만큼.
형아는 형아잖아.
어? 그러니까 형아니까 잘해.
형아는 형아.
하민아, 너도 한문 공부 열심히 할 수 있어.
홍함이 승부 붙었다.
하민아, 형아보다 한문 잘할 수 있게 아빠가 재미난 한문 만화 영화 보여줄까?
홍함이 승부욕 붙었다.
진짜 재밌어, 이거. 이거 보면은 형아는 금방 이겨.
거짓말.
진짜야. 진짜야. 한번 볼까?
만약에
자, 한번 보고 결정해보자.
어렵고 따분한 한자 공부는 oh no! 재미있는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어진 스쿨랜드 한자 왕국! 지금부터 스쿨랜드 한자 왕국으로 한자 정복 나서 볼까요? 오늘의 첫 번째 한자 수업은 병균을 물리쳐라!
아, 더워. 얼음, 얼음.
그래, 너 아까 손도 안 씻고 과자 먹었지? 예쁘다.
아, 그거다.
얼음 손으로 잡는다. 더러운데.
하나야, 아니 더럽게 손도 안 씻고.
너랑 똑같다.
아이, 너무 더워서 그래요.
하민아, 왜 손이 더러운데 먹을 걸 먹으면 배가 아프지? 세균이 어떻게? 세균이 들어와서 뱃속에서 어떻게 하거든? 이렇게 막 공격을 하지.
어? 너 배 아프구나. 어제 손도 안 씻고 찬 걸 먹더니. 아휴, 빨리 병원에 가보자.
안 가면 안 돼요. 자, 불결하게 손으로 긁지 말고 이 약 잘 먹으면 금방 괜찮아져요.
네.
너도 약 잘 먹고 청결하게 손발 깨끗이 씻는 걸 잊지 마요.
알았어요.
자나 들어와.
네. 어? 구급차다!
또 불결하고 찬 걸 먹으면 너도 저렇게 구급차 타고 병원 온다.
네. 어? 저기서 뭐 하는 거지? <laughs>
집에 빨리 와.
네.
아, 아이고, 에?
우와, 맛있겠다. <laughs> 얼마예요?
공짜야, 공짜.
우와, 나도요.
얘들아, 안 돼. 응, 왕자님, 빨리 빨리.
응, 저거 합쳐.
우와, 합체한다.
태극기.
이제 한자 알려준다. 아빠 궁금했던 거 한자 알려준다.
청결.
청결 알고 싶어, 아빠.
어? 아, 안 돼! 더러운 걸 먹으면 병나! 음식을 먹기 전에 청결하게 하고 먹어야지.
저기 맑을 청?
앞.
맑을 청 맞았어, 아빠. 아, 깨끗할 결이구나. 맑고 깨끗하다고 해서 청결이야.
청결!
맑을 청 맞았지, 아빠? 봤지? 아빠 똑똑하지? 완전 멋있지?
아니.
맑을 청 맞췄잖아. 아빠 봤지? 한문 아는 거.
빨리 구급차를 불러야
오, 구급차다. 아빠는 차는 알거든? 자동차 할 때 차?
7월 9, 8, 급, 차, 차.
급히 치료하는 차.
자, 치료할 구, 급할 급, 차, 차잖아. 그걸 쭉 읽어봐. 치료할 구, 급할 급, 차, 그래서
9, 차. 구급차.
약 먹을 시간이에요.
꼬마야, 약을 잘 먹으면 나을 거야.
약.
약, 약. 약은 외우기 쉽다. 약, 약. 약은 약, 약이야.
양이랑 양.
아니야. 약, 약.
양이랑 양. 그러니까 이 뜻이야. 약은 약이다.
어, 그래. 약은 약사에게.
냄새.
끝났다.
벌써 다음화 보고 싶어? 아, 이걸 확실히 복습하고 봐야지. 배운 거.
차차.
차차. 지금 여기 나온 것만 해야 돼. 딴 거 하면 안 돼.
7월 9.
7월 9 나왔어. 7월 9. 급할 급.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뭐 나왔었지? 아, 약, 약.
약, 약 나왔어. 창자장. 그치. 그리고 마지막은?
세균균.
그리고 이제 어려운 거. 제일 어려운 거.
7월 9. 그 다음에 급할 급. 그 다음에 차차.
와, 100점.
오늘의 두 번째 한자 수업은 과소비는 무서워.
아, <laughs> 요건 사랑하는 왕자님 거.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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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아, 다나 또 샀어? 아유, 요즘 과소비 아닌 것 같아.
에게게, 요거 몇 개 산 건데요, 뭘.
과소비는 무슨 뜻 같아? 어?
과자?
과소비. 아빠도 어려운 단어.
과속.
어?
과속.
과속 그 단어 아니야. 과소, 과가 무슨 과자일까?
과자.
과자 과? 소가 먹어서 비가 온다. 이런 뜻인가? 아, 과소비는 아는데 뜻을 정확히 모르겠어. 무슨 뜻인지. 이거 봐야 알겠어.
예! 분수에 넘치게 사면 과소비지.
새로 나온 거라 갖고 싶었단 말이에요.
아무리 갖고 싶어도 절제할 줄 알아야 해.
개굴, 개굴.
아, 그러다 정말 급하게 돈 쓸 일이 생기면 어쩌려고. 그러니까 그런 때를 대비해서 미리미리 용돈을 저금하는 습관을 길러야 해.
아, 저금이요?
근데 과소비가 진짜 뭐야?
그러니까 아, 이게 한문으로 풀어야지 알 것 같아. 정확히 표현해줘, 아빠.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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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깍.
아, 하마터면 뺏길 뻔했네.
개굴, 개굴.
근데 여긴 옷 파는 곳인가? <laughs> 헉, 저 사람 무슨 옷을 저렇게 많이 사?
와, 과소비했다. 맞지?
이건 과소비라고요.
돈을 막, 무슨 뜻일까?
과소비.
과소비.
과소비, 지날 과, 없앨 소, 쓸 비.
진할 과, 없앨 소, 쓸 비.
아.
아, 이렇게 설명하면 훨씬 쉽다.
지나치게 많이 써서 없음. 과소비.
지나치게 없애면서 쓰다. 이런 뜻인가 봐. 지날 과.
그러니까 이게 지날, 그러니까 지날 수 없을 그런 뜻. 그 다음에 돈을 엄청 많이 쓰는 거.
그러니까, 그치. 지나치게 없애면서 쓰는 걸 과소비라고 하는 거야.
맞아.
또 뭐 다음 단어 뭐지?
왜 개구리 원장님을 안 변해?
엄청 샀다.
그만 사요. 절제 좀 하시라고요.
절제.
자기 해놓고서 절제 좀 해.
자, 절제는 어떤 뜻일까? 절.
절제.
절약.
절약의 절.
알맞을 절. 조절할 제.
어? 뭐라고?
아, 알맞게 돈을 조절하라.
오, 그치.
절제!
알맞게 조절을 못할, 알맞게 조절하라. 그게 절제구나.
돈을 알맞게 조절하라.
그러니까 아빠가 옷, 신발, 모자 많이 살지.
아, 돈을 적당히 돈을 적당히
그치. 그치. 돈을 적당히 쓰는 걸 절제.
알맞게 쓰라고.
그치.
원장님을 빨리 변해라.
마지막 하나 단어 뭘 것 같아?
어이구, 그러게 있을 때 저금 좀 하지.
거지 됐다. 거지 아니야?
거지. 거지.
저금.
아, 저금이다. 어? 하민이 아는 단어다.
돈, 금.
어? 동금이네? 세금이 아니네? 똑같은 건가?
돈을 쌓아둠.
똑같은 거래. 세금이랑 동금. 자, 저금은, 저금이 무슨 뜻이라고?
세금은 저금. 그러니까 돈을 많이 쌓아놓고 그다음에 돈을 꺼내면 엄청 많아진다고.
그치.
저번에 어떤 아이가 통장 찾았어. 근데 그거 여러 가지 100 얼마가 나와 있었잖아.
진짜? 그 엄마는 안 쓰고 잘 모아줬나 보다. 그치?
다나, 그 약속 지킬 수 있어?
그럼요. 돈 낭비 안 하고 저금 많이 할 테니까 우리 빨리 결혼해요. 왕자님. 어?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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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어?
개굴.
자, 이제 오늘 교훈도 배우고 한자도 배웠으니까 자, 이제 청소하자. 어떻게 청소해야 돼?
맑을 청.
깨끗할.
결.
그치. 청결하게 청소하자.
한자를 배우면서 국어 어휘력까지 향상되는 스쿨랜드 한자 왕국의 다른 에피소드도 아이들에게 보여주세요.
너희들도 한번 키워봐. 수학이면 수학, 영어면 영어. 책만 먹이면 책벌레가 대신 공부해서 알려줘.
안전 때문에 이 신발을 신는 게 좋은데.
아빠, 오늘 한 번만. 제 소원이에요. 네? 성민아, 네가 가서 도와야지. 가무랑 형제잖아.
싫어. 나는 가무도 싫고 새엄마도 싫단 말이야.
가상현실과 진짜 현실을 헷갈리지 마. 아무래도 게임 시간을 제한하는 게 좋겠어.
제안이요?
한자에 흥미 없던 아이도 두 눈이 번쩍! 대한민국 대표 한자 애니메이션 마법 천자문으로 한자를 접해보는 건 어떨까요? 아이들에게 인기몰이 중인 마법 천자문은 손오공의 주인공인 서유기를 모티브로 만든 한자 학습 애니메이션입니다.
오공이 혼자서 대마왕에 맞서겠다고 했단 말입니까?
한자의 음과 훈을 통해 마법을 부리는 한자 마법으로 선과 악이 대결하는 내용이 펼쳐지는데요.
손오공, 세상 만사 마음만으로 되는 건 아무것도 없다.
그래서인지 아이들이 한번 보면 푹 빠져서 헤어나오질 못하더라고요.
어두울류!
마법 세계를 배경으로 활약하는 주인공 손오공, 그리고 세상을 정복하려는 대마왕 일당. 이들의 흥미진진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재미나게 한자를 배워보세요.
이제야 성공했는가? 나의 마귀마 마법에 이토록 오래 버틴 것은.
이거 스쿨랜드 한자 왕국 보면서 우리 아이가 국어 실력도 높아지고 한자도 많이 알게 되고 또 여기서 교훈까지 얻어가니까 일석이조가 아니고 한 일석삼조? 그게 너무 좋았어.